아, 요즘은 이제 그 냉무기 판매를 잠깐 멈추고 어, 예약만 받고 있습니다. 예, 예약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데 마음은 좀 급한데 어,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이제 피씨비를 이제 국내에서 만들었어요. 예, 국내에서 만들고 지금 이렇게 이제 리모컨식으로 만드는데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합니다. 이렇게 조립을 해서 아직 이제 플레이트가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요. 이렇게 이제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어, 냉무기를 이 리모컨 하나로 다 이제 그, 그 제어가 가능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해서 아마 한, 어, 삼월 중순에는, 예, 국내에서 만든 냉무기를, 음, 지금 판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기다리시는데 전화도 많이 오시는데, 어, 이렇게 지금 제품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서 사용이 편리한 냉무기를 만들겠습니다.